2025년 6월 19일 00시 00분 신창섭의 은총 도전자 세트가 사라지는 날이다. 그때 가서 도전자 세트를 대체할 만한 아이템들을 찾는다면 높은 확률로 큰 손해를 보게 될 것이다. 결론은 6월 7일 전 최소한 도전자 세트가 사라지기 전에 대체 아이템을 미리 맞춰야 한다는 것이다. 그러므로 이번 영상에서는 최소한의 자본으로 도전자 세트를 최대한 커버할 수 있는 방법과 도전자 세트를 완전히 대체하려면 얼마나 많은 자본이 드는지 알아보도록 하겠다. 1. 최소한의 자본으로 도전자 세트를 대체하는 방법. 솔직히 이 정도 자본으로 도전자 세트를 완전히 대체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다. 아이템 버닝으로 지급되는 방어구들은 생각보다 가치가 높은 아이템들이다. 이와 동급의 장비를 경매장에서 구매하려면 개당 25억 메소 정도는 줘야 한다. 개인적으로 뉴비들은 부캐 계획이 없다면 여름에 나올 아이템 버닝을 기존 캐릭에 한 번 더 받는 걸 추천한다. 그럼 부캐 계획은 있는데 메소가 부족한 뉴비들은 어떻게 도전자 세트들을 대체해야 할까? 여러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가장 효율적인 방법은 자본을 거의 무기에 몰빵하고 방어구는 최소한으로 가져가는 것이다. 늘 얘기하지만 아케인 무기는 해방 이후에는 어차피 버려야 하는 아이템이라는 인식이 있어서 성능 대비 가격이 굉장히 저렴한 편이다. 그래서 적은 메소로 최대한 도전자 세트를 착용했을 때와 근접한 스펙을 만들고 싶다면 방어구에는 신경 쓰지 말고 자본의 대부분을 무기에 몰빵하는 게 맞다. 그럼 이제부터 이에 대한 예시를 보여주도록 하겠다. 내가 선택한 무기는 다음과 같다. 아들의 무기는 타 직업군들에 비해서 훨씬 싸고 특히 인기 직업군들의 무기와 비교하면 거의 2배 정도 싸기 때문에 이 점 주의하면서 템 세팅을 해주길 바란다. 만약 인기 직업군들을 키우고 있다면 이것보다 수준이 낮은 레전, 에픽급 무기를 구매해주면 되겠다. 방어구들은 경매장에서 노작 아이템들을 사서 직작해주겠다. 모자, 상의, 하의는 카루타 방어구를 써줄 거고 얘네들은 추업값을 거의 못 받는 아이템들이기 때문에 추업이 준수하게 달려있는 노작 아이템들을 구매해줄 거다. 목표 스타포스는 12성이고 1+1 이벤트 때 달아주면 돈을 아낄 수 있으니 참고 바란다. 그리고 목표 잠재는 9%의 에디공 10이다. 물론 내가 직접 잠재를 띄울 건 아니고 토드를 활용해줄 것이다. 상하이 같은 경우에는 한벌옷으로 토드를 하면 되니 참고 바란다. 그리고 작은 여유가 되면 한올궁 떡작을 해주면 되고 여유가 없다면 그냥 방공 70% 떡작이나 주운 70% 떡작을 해주면 되겠다. 방공 70% 떡작을 할 때 네 번째 작은 주운 70% 작을 해줘야 하니 참고 바란다.
장갑, 신발, 망토, 견장은 아케인 방어구를 써줄 거다. 얘네들은 카루타템들과 달리 추업값을 어느 정도 받아낼 수 있는 아이템이기에 추업이 없는 노작 아이템을 사서 유니온 상점과 각종 이벤트 보상으로 얻을 수 있는 환불로 추업 직작을 해주겠다. 목표 스타포스는 12성이고 마찬가지로 1+1 이벤트를 활용해주길 바라며 목표 잠재는 주스탯 6%의 AD10 10이다. 아케인 같은 경우에는 토드를 활용할 수 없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직접 잠재를 띄워줘야 하며 각종 이벤트와 아즈모스를 활용해 천천히 옵션을 뽑아주길 바란다. 작은 보스 코인샵에 있는 카놀궁 떡작을 해주면 되겠다. 마찬가지로 이것도 여유가 없으면 방공 70% 떡작이나 좋은 떡작을 해줘도 된다. 그럼 이제부터 도전자 세트를 착용 중인 캐릭터에게 예시 아이템들을 입혀주도록 하겠다. 확실히 도전자 세트를 완전히 대체하지는 못하지만 이거 쓰고 최종댐 5% 정도 떨어지는 거면 효율면에서는 최고라고 할 수 있을 것이다. 덤으로 레전, 에픽급 무기를 넣었을 때는 어떻게 되는지 계산해봤다. 최종댐 13%면 확실히 도전자 세트와는 차이가 너무 심하다. 개인적으로 인기 직업군들은 그냥 돈을 좀 더 쓰는 것도 좋은 선택지인 것 같다. 요약. 적은 자본으로 가장 효율적으로 도전자 세트를 대체하는 방법은 대부분의 자본을 무기에다가 몰빵하는 것이다. 개인적으로 자본의 50에서 70%는 무기에다가 사용하고 나머지로 방어구를 세팅하길 바란다. 다음과 같은 템 세팅의 단점. 무기를 제외한 나머지 방어구들은 회수가 거의 불가능하다. 2. 도전자 세트를 메우고도 남는 가성비 템 세팅 방법.
이전 주제에서 도전자 세트 방어구들을 대체하기 위해서는 부위당 약 25억 메소 정도는 써야 한다고 말했지만 사실은 굳이 그럴 필요가 없다. 당연한 얘기겠지만 같은 방어구라도 상승하는 스펙 대비 가격이 비싼 부위가 있고 저렴한 부위가 있다. 이 점을 잘 생각하면서 방어구 세팅을 해주면 상당량의 메소를 아낄 수 있다. 그럼 이제부터 이에 대한 예시를 보여주도록 하겠다. 우선 우리는 해방을 상정해 이라케인 3카루타 4앱솔 세트를 사용해줄 거다. 이 중에서 상승하는 스펙 대비 가격이 비싼 부위는 3카루타와 앱솔 케이프 슈즈고, 저렴한 부위는 아케인 무기와 앱솔 견장, 장갑이다. 일단 무기는 이전 챕터에서 사용했던 무기를 착용해주도록 하겠다. 마찬가지로 본인이 인기 직업군을 키우고 있다면 이것보다 잠재 수준이 낮은 레전, 에픽급 무기를 구매해주면 되겠다. 그럼 바로 방어구 쪽으로 넘어가도록 하자. 알 사람은 알겠지만 현재 3카루타 세트는 거품이 상당히 심하게 껴있다. 이 가격에 어중간한 3카루타 완작 아이템을 사는 건 호구나 다름없다. 그러므로 3카루타는 토드와 스타포스 이벤트를 활용한 직작을 추천한다. 일단 쓸만한 추업을 가지고 있는 카루타템을 사오도록 하자. 카루타템들은 추업값을 많이 못 받는 아이템이다. 내가 직접 환불을 돌리는 것보다 그냥 추업이 되어 있는 걸 사는 게 이득이다. 그 후에 에디 에픽 두 줄 토드 메모를 찾아서 윗잠 주스탯 9%를 띄운 후에 카루타 아이템에 토드를 해주면 되겠다. 그 후에 가능하다면 각종 이벤트를 참여해 카유잠을 받아주고 아즈모스, 이벤트 등을 활용해 윗잠 주스탯 15%를 띄워주도록 하자. 급하게 하지 말고 여유 있을 때 하나하나 해주면 된다. 카유잠이 여유가 없고 영 아니다 싶으면 밑잠 값은 충분히 받아낼 수 있으니 그냥 쓰다가 팔아줘도 된다. 별은 스타포스 비용 30% 할인 혹은 샤타포스 이벤트 때 17성까지 달아주도록 하자. 작은 주은 30% 떡작을 추천한다. 이제 나머지 부위는 앱솔랩스 아이템으로 채워주도록 하자. 장갑과 견장은 상승하는 스펙 대비 가성비가 좋은 부위이기 때문에 보다 높은 수준의 아이템으로 맞춰주도록 하겠다. 장갑은 40억 메소 가량하는 크뎀 장갑을 구매해주고 견장은 19억 메소 가량하는 윗잠 21%, 밑잠 AD AD0 10 앱솔 견장을 구매해주도록 하겠다.
망토와 신발은 비싸기만 비싸고 스펙 대비 가성비가 좋지 않은 부위다. 그중 망토는 특히 가격이 비싸기 때문에 17성짜리 매물을 사서 써주도록 하겠다. 그리고 신발은 18성에 15%, AD epic 두 줄 매물을 사주도록 하겠다. 그럼 이제부터 도전자 세트를 착용 중인 캐릭터에게 예시 아이템들을 착용해 보도록 하겠다. 방어율 300% 보스 기준 최종 데미 14.7% 상승한다. 이번에는 아케인 무기만 착용해보겠다. 방어율 300% 보스 기준 최종 데미 16.3% 상승한다. 해방을 상정해두고 세팅한 방어구들이지만 노해방 기준으로도 도전자 세트 방어구들에 비해 크게 밀리지 않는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 다음으로는 해방 무기를 착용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확인해보겠다. 보다시피 해방 기준으로는 예시 아이템들이 도전자 방어구들을 압도하는 모습을 보여준다. 요약. 상승 스펙 대비 가격이 비싼 부위가 있고 상대적으로 가격이 저렴한 부위가 있다. 이 점을 잘 활용하면 보다 적은 메소로 도전자 세트들을 완전히 대체할 수 있다. 이번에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다. 본인의 자본에 맞게 사라지는 도전자 세트들을 잘 대체할 수 있기를 바라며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다.